안녕하세요. 역촌노인복지관입니다. 이번 영상은 노년의 배움을 통해 성장하는 어르신의 영상입니다. 첫 번째, 대회에 참석하여 배움의 즐거움을 느낍니다. 멋있지요? 배움을 통하여 대회 등 사회 참여를 동호합니다. 더 어르신의 자아 존중감을 높입니다. 배움을 통한 재능 기부 복지관에서 배운 통기타 공연이 필요한 곳으로 가서 봉사활동을 합니다. 노년의 즐거움과 사회 참여, 역촌 노인 복지관이 함께합니다.